오늘 제목은 결정적 순간 일을 풀어내는 사람과 복잡하게 하는 사람을 분별하라. 결정적 순간 일을 풀어내는 사람과 복잡하게 하는 사람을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25장 30절부터 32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러분, 신앙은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고 있는 그 시간 속에서 매 시간 속에서 신앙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결정적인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정적 순간이란 뭐냐면요, 정말 말 그대로 결정적 순간이에요. 바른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바른 결정을 하지 못하면 여러분, 결정이란 건 뭘 이야기합니까? 그 선택이 모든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혼도 잘못 결정하면, 잘못 선택하면 어떻게 돼요? 인생이 꼬여지게 돼요. 교회도 그렇고 일터도 그렇고 내 인생의 모든 순간 안에 바른 결정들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바른 결정이란 그럼 여러분 뭐를 바른 결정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른 결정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 것이 바른 결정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전합니다. 근데 뭐가 힘든 거냐면요, 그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다는 것이 힘든 거예요. 그 온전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뜻이 내가 막 이해가 되고 전적으로 동의가 되면 뭐 결정하는 게 왜 어렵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당연하죠. 이해가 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사람의 차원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차원의 원리를, 그 dimension의 원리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낮은 차원은 높은 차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당연하죠. 낮은 차원은 높은 차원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신뢰의 대상이에요. 믿음의 대상이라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높은 차원으로 가야 낮은 차원이 보이는 거예요. 높은 차원에서 보면 낮은 차원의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린아이의 분량에 있지 말라고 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라고 한 것은 굉장히 실질적인 이야기예요. 이게 뭐 추상적으로 자아성찰적으로 내가 장성한 분량이 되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장성한 분량에 이른다는 건 다른 차원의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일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을 볼 때 가장 높은 차원이라고 여겨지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아무런 차원이 아닌 거예요. 그게 여러분 키르케고르가 얘기했던 이방인의 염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거는 이방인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럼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네가 그런 염려를 하고 있느냐? 네 정체성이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그 차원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뭘 보라고 했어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느냐. 하물며 너일까 보냐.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장성한 분량에 우리가 이르렀을 때, 다른 차원에 갔을 때 이 모든 낮은 차원의 일들이 이해가 되게 됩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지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높은 차원으로 올라갈 때 낮은 차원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들, 사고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그게 바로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혜는 뭐냐면요, 이런 게 지혜예요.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뭣도 모르고 뜨거운 주전자에 손을 댔어. 확 뒤었단 말이에요. 그럼 다음번에 뜨거운 주전자를 보면, 물이 끓고 있는 주전자를 보면 손을 대지 않아요. 그게 지혜예요. 다른 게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음이 뭐예요? 잠언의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를 구분하죠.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뜨거운 주전자에 손을 댔는데 또 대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다는 거예요. 지혜는 뭐냐면 어린아이들이 그래서 아는 거예요. 와, 이거 뜨거운 거구나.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있는 자는 여러분 바른 결정을 하게 됩니다. 지혜가 있는 자는 그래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아주 실제적이고 현재적이고 현실적이에요.
우리 여러분에게 하늘의 지혜가 부어지길 바랍니다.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 하늘의 지혜를 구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주님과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그거예요. 이 교회가 바로 그 장소예요. 하나님과 연합하는 장소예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 안에 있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아는 거예요. 와, 결정적인 순간에 내 모든 것이 막혀 있고 판단이 어려운 순간에 이제 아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하게 돼요? 하늘에 내 도움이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63편 7절 시작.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도움은 하늘에 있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할렐루야. 그러기 때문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왜? 다니엘 안에 그 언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언약을 갖고 있는 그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바꾸십니다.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십니다. 권력과 여러분 재정과 이 모든 것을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유명한 사람을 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갖고 그 언약을 갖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중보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제국을 망하게 하기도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오게도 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게도 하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제 아는 거예요. 지혜는 뭐예요? 나의 도움이 하나님께로서 보는 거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분의 말 한마디로 여러분 땅과 하늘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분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을 지키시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그래서 그분은 이 맛을 본 사람은 이 시편 기자가 이 맛을 봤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수밖에. 아까 우리 찬양팀이 Dwelling Place 언어 그 NIM 팀이 예배했잖아요. 와, 예수.
기름 부음 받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뒤에서 듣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너무 예수님 맞습니다. 예수님 맞습니다. 예수님 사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분과의 그 사랑, 그분과의 그 연합, 그분 안에 답이 있고, 예, 그분 안에 여러분의 모든 문제, 그분 안에 지혜, 그분은 지혜 중에 지혜이신 거고, 그분은 능력 중에 능력이시고, 온전함 중에 온전함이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은 하늘을 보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예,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상황이 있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바로 이런 비슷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아비가일이 누구의 아내입니까? 나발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비가일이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25장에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냐면 그 다윗이 갈멜이라는 곳에서 600명의 용사를 훈련시킵니다. 이 600명의 용사들은요, 엄청난 용사들이에요. 막 전사들입니다. 근데 왜 이제 훈련시키냐면 이제 앞으로 하나님 나라를 또 다윗의 나라를 일으킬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600명의 용사가 전투력이 지금 최강이 된 상태예요. 근데 이들이 뭘 했냐면 그곳에 있었던 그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주 거부였습니다. 양떼가 엄청 많았어요. 그 나발의 그 분깃들을 보호를 해준, 쉽게 말하면 보디가드 역할을 해준 거예요. 왜냐하면 들짐승, 도적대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쉽게 말하면 다윗이 용역회사를 차린 겁니다. 용역회사를 차려서 그런 것들 다 보호해 줬어요. 근데 어느 날 다윗이 이제 소식을 들은 거, 어떤 소식을 들었냐면 이제 그 양떼의 털을 깎는 날, 털을 깎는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털을 깎는 날은 어떤 날이냐면 축제의 날입니다. 왜냐하면 분깃이 생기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털을 깎는 날은 그 주인이 잔치를 베풉니다. 또 지나가는 사람에게도 잔치를 이렇게 베풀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나발에게 자신의 소년들을 이렇게 보냅니다. 소년을 보냈더니 나발이요, 그렇게 다윗이 보호해주고 도와주고 은혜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비꼬아 얘기하는, 어떻게 비꼬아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사무엘상 25장 10절부터 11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즈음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나발이요, 입을 나발거립니다. <laughs> 이거 안 하려고 했네. 할렐루야 하고.
그 조동이를 그냥 나발 나발 이렇게. 그래서 나발인가? 근데 이게 다윗이 이 나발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거 누구에 대한 이야기냐면요, 이거 다윗을 비꼬아 얘기한 거예요. 사울의 도망자잖아요. 그냥 비꼬아서 얘기를 딱, 그러니까 다윗 보고 들으라고 아주 그냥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어떤 말을 해도 그냥 비꼬아 얘기하는, 같은 말을 해도 왜 저렇게 얘기하지? 꼭 꼬아서 틀어서 할렐루야 입을 나발거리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어떻게 하냐면 전투력이 상승해요. 분노하기 시작. 그래가지고 그 용사 600명 있지 않습니까? 400명에게 칼을 딱 차라고 얘기해요. 칼을 차라는 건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그렇게 결정합니다. 내가 들어가서 나발과 함께 수치심을 겪은 거예요. 자존심이 지금 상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나발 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까지도 내가 다 도륙해서 죽여버리겠다. 그 200명 정도만 남기고 여러분 떠나려고 하는 그때 아비가일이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아비가일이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는 거죠. 이게 큰일 나. 이제 완전 초토화가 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아비가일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좀 다윗에게 와서 이야기합니다. 좀 아비가일의 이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판단을 하는데, 첫 번째 아비가일의 판단은 문제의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미 다윗은 문제의 본질로부터 떠난 거예요. 문제에 지금 함몰되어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지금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 안에 들어가서 막 자존심 상하고 막 수치심을 느끼고 분노해서 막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결정이 뭐예요? 인간적인 결정을 지금 내린 거예요. 다 죽여버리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되면 다윗의 인생 가운데 다윗의 이 계획이 참 많이 여러분 이렇게 엉켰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아비가일이 그 이유를 알았어요. 나중에 굉장히 지혜롭게 얘기해요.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이거 분명히 문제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던 이 일들이 문제가 될 겁니다. 아비가일은요, 그것을 꿰뚫어 보고 있을 정도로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상 25장 18절 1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 가라. 나는 너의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리라.
정확하게 문제의 본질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키는 누가 갖고 있었어요? 다윗이 갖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죽이기로 결정하지 않으면 끝나는 거고, 죽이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나발이 키를 갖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키를 갖고 있는 다윗에게 나가는 겁니다. 나발에게 가지 않아요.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들을 당할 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사무엘상 25장 30절 32절 이런 결정을 하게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다윗이 왜 여러분 다시 하나님의 궤도 가운데 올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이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건 다윗에게 있어 축복입니다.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줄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옆에서 문제 분석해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어떤 말상대해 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 안에 아, 저 사람이 내 인생 가운데 도움이 되고 내 인생을 풀어줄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 사람은요, 아비가일처럼 하나님을 보게 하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비가일이 많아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비가일이 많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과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제 주변에 보니까 아비가일이 많더라고요. 아비가일은 누구예요? 욥처럼 문제 분석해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문제 맞장구 쳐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걱정해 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비가일은 뭐예요? 목사님, 형님, 아니면 뭐 여보, 하나님을 봐. 하나님을 보길 바래. 그래서 다윗이 여러분 실수를 하지 않은 겁니다. 이 사람이 아비가일이에요. 여러분을 정말 도와줄 사람이에요. 풀어낼 사람이에요. 제가 저희 청년들 2부 예배 때 이제 청년들이 많이 오잖아요. 청년 예배할 때도 제가 가끔 강력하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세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럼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마음의 부담감을 느낀다는 걸 알아요. 그러나 제가 물어보면 받아들여요. 왜? 목사님 말이 진심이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거밖에 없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희 교회 청년들 안에 우울증 걸리고 이런 애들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놀라운 건요, 3개월 만에 지금 그것들이 다 치유됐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들에게 주는 처방전은 뭐냐면 우울증 분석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게 하는 거예요? 성전 나와 기도해라. 성전 나와서 기도해라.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다. 하나님이 너를 만나는 곳이다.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님의 몸이다. 하나님의 언약의 장소이다. 네가 이곳에서 기도할 때 네 기도가 쌓이기 시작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너를 반드시 만나신다. 뭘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제가 첫날부터 그 친구에게 그랬어요. 해결된다. 너 약 먹지 않게 될 거다. 근데 놀라운 건요, 그러고 있고 그 친구가 회복되어서 나중에 이제 예배자로 자기 삶을 헌신할 정도로. 여러분, 이게 불과 2개월 만에 있는 거예요. 제가 어떤 역할을 한 거예요? 아비가일 역할을 한 거예요. 아비가일. 진짜 도움을 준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도움을 줄 여러분 친구 학부모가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수학 선생님 소개시켜준 사람이 아니에요. 뭐예요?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뭐 스몰 원의 어떤 뭐 구역원들의 어떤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진짜 여러분의 자녀를 아껴준 사람은 누구냐면 집사님, 그 집사님 딸 아들 하나님 바라보게 해요. 하나님 바라보게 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사실 정말 믿습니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할렐루야. 아비가일이야. 그게 아비가일이에요. 그게 지혜인 거예요. 지혜는 문제를 막 해석해 준 것이 아니라 아비가일처럼 뭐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32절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다윗의 시선이 나발로부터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을 향합니다. 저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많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이 아비가일의 역할을 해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 성령님은 어떤 분이세요? 보혜사예요, 보혜사. 돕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헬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저는 어저께도 사역 갔어요. 사역 갔을 때도 그 교회에다가 제가 선포한 건 우리 교회 선포한 거 똑같아요. 여기 성전이랑 그 성전이 다릅니까? 똑같아요. 뭘요? 영적인 루틴을 만들어라. 아침과 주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만들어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마지막 때를 이길 힘은 다니엘처럼 영적인 루틴을 만드는 것밖에 없다. 아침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저녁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 길밖에 없다. 그 dwelling place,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에 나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교회이시고. 여러분 믿습니까? 다른 도리가 없어요. 여러분 마지막 때라고 특별히 어떤 뾰족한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뭐가 되셔야 돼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셔야 돼요. 진짜는 뭐예요? 어려워도 하나님 보게 하는 사람이 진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결정적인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칼 차고 나가서 여러분 실수했다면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우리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 안에 결정적인 순간, 분노의 순간, 어려운 순간, 판단력이 흐려지는 순간, 여러분 잠시 멈추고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호흡이 깨진 거거든요. 세상의 호흡을 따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거칠어지기 시작하고, 그러면 영적인 리듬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영적인 리듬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 위에 어떤 악기도 올릴 수가 없어요. 리듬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리듬이 깨지면, 그러니까 리듬이 바로 뭐냐면 호흡이라는 거예요. 아침과 저녁에 여러분 리듬을 만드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왜 힘든지 아시겠어요? 리듬이 깨져서 힘든 거예요. 세상의 호흡을 따라가니까 힘든 거예요. 영적인 리듬이 안 만들어져 있으니까 하나님의 호흡은요, 평강이거든요. 샬롬이거든요. 할렐루야. 어떠한 여러분 풍랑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리듬이 하나님의 리듬입니다. 근데 세상의 리듬은요, 동요돼요. 누가 뭐라고 하면 동요되고 밑으로 갔다. 다윗 보십시오. 동요됐잖아요. 리듬이 깨진 거예요, 지금. 누가 뭐라고 했다고 확 열받고, 스몬에서 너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고 막 열받고. 왜 리듬이 깨집니까? 왜 평강을 여러분 유지하지 못합니까? 왜 그런 줄 아세요? 간단해. 영적인 루틴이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한 시간에 만나셔야 돼요. 하나님 약속한 시간에 만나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 리듬이 있을 때 사자굴에 들어가도 가만히 있어. 사자 입 나불거리지 말고 가만히. 그 당당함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사자굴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우리 같으면 들어가면 오 하나님 막 사자, 오 사자 막 이러면서 놀랬을 텐데 그러지 않았잖아요. 당당하게. 여러분 명화에 보시면 그런 거 있잖아요. 다니엘이 사자 이렇게 쳐다. 목사님 그게 이론이 아니요. 왜 이론입니까? 사도행전의 제자들 보면 이론이었습니까? 절대 리듬을 깨지 않았어요. 정한 시간에 한적한 시간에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기도의 분량을 쌓아야 되고, 우리 민청 목사님도 얘기했잖아요. 그것이 쌓였을 때 영적인 눈사태, 영적인 산사태가 일어날 것이다. 결정적인 순간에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안심하셔야 될 것은 누굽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셨어요. 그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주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만히 호흡 뺏기지 말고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성령님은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여러분의 어려움을 도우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 예수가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 마르다의 분주함으로부터 이제 나오셔야 돼요. 제발. 마르다의 분주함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도 여러분 일하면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마르다의 분주함, 그 리듬의 삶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없어요. 마르다의 분주함으로부터 나와서 마리아처럼 주의 얼굴을 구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시고 함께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아내 아비가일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비가일 다 다윗이야? 골리앗인가? 여러분 아내들 잘 들으세요. 아내들이 할 일은 뭐냐면 여러분의 남편을 하나님 바라보게 하셔야 돼요. 그게 현명한, 그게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뭐 해줬다 못 해줬다 이런 거 얘기하지 마시고, 그게 저희 아내는 저에게 아비가일이에요. 고비가일. 고원사 고비가일. 제가 막 오히려 굉장히 아주 평강이 있어요. 그래서 여보 하나님 봐. 오히려 제가 막 분주하고 답답하고 두려워하면 여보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봐. 그러니까 제가 여기 고비가일 때문에 이렇게 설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아비가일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여보 걱정하지 마. 하나님 봐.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잖아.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아비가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자녀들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을 봐라. 할렐루야. 우리가 아비가일이 되어야 되고 또 아비가일들이 많아지는 축복이 여러분 주변에 많아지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문제 분석하는 사람과 절대 같이 하지 마세요. 복잡해집니다. 답 없습니다. 불평하는 사람과도 같이 하지 마십시오. 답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풀어낸 사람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